소개해드릴 라면은 재출시된 추억의 라면입니다. 오뚜기 보들보들 치즈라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십 년 팔월 출시되었던 보들보들 치즈라면은 매콤한 국물에 고소한 치즈를 뿌려 부드럽고 고소하게 즐기는 라면으로 출시되었습니다. 투피엠 니쿤이 광고한 라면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죠. 마니아층을 확보했음에도 국내에서는 매출이 부진했던 것인지 단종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수출로는 꾸준히 판매되며 인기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마트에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오뚜기와 협업하여 보들보들 치즈라면을 이마트 단독으로 재출시했다고 하네요. 이마트에서 사 개입 사천구백팔십 원에 구입해왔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매콤한 기본 라면에 고소한 치즈맛을 더한 느낌의 라면이었습니다. 치즈 치즈한 정통 치즈라면은 아니었고 살짝 매콤한 치즈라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꽤 짭짤한 라면입니다. 후추향이 느껴지는 얼큰하고 짠 국물은 사골 베이스 얼큰 라면에 치즈랑 후추를 듬뿍 넣은 듯한 풍미를 보여줍니다. 면만 먹었을 때보다 국물과 같이 먹을 때 더 맛있네요. 꽤나 자극적이었던 치즈라면입니다. 짜고 칼칼하고 자극적인 치즈라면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